올해 ETF 시장을 보면 많은 투자자들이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미국 빅테크가 수익률 1등 아니었나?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2025년 수익률 상위권을 차지한 것은 전부 국내 ETF였습니다. 특히 반도체 레버리지 ETF들은 연간 200%가 넘는 초고수익을 기록했습니다. TIGER 200 IT 레버리지, 코덱스 반도체 레버리지, TIGER 반도체 톱10 레버리지가 대표적이며 이는 코스피가 2000에서 4000까지 치솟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영향이 컸습니다. 섹터별로 보면 레버리지는 반도체가 절대 강자였고 비레버리지에서는 원자력, 전력 설비, 방산, ESS 등 AI 인프라 관련 산업이 150% 이상 상승하며 강한 수익을 냈습니다. 즉 2025년의 진정한 승자는 전력, 에너지, 방산 등 인프라 중심 ETF였습니다. 그렇다면 2026년에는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국내 4대 자산운용사가 공통으로 제시하는 핵심 키워드는 AI 적용 단계의 본격화입니다. 2026년은 AI가 인프라 단계에서 벗어나 실제 산업과 결합되는 첫 해로 평가되며 이에 따라 유망 ETF는 5가지 분야로 정리됩니다. 첫째, 로보틱스 휴머노이드. AI가 움직이는 로봇 시대가 시작되며 로봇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입니다. 대표 ETF는 코덱스, 미국 휴머노이드 로봇, 솔, 넥스트테크 톱10, TIGER AI and 로보틱스, 해외는 BOTZ, ROBO입니다. 둘째, 모빌리티 자율주행 드론. 레벨 4 자율주행 상용화와 로보택시 드론 확대로 미래 교통 플랫폼이 완성되는 시점입니다. 국내는 코덱스 자율주행 액티브, TIGER 글로벌 자율주행, 해외는 드라이브 IDRB가 있습니다. 셋째, 헬스케어, AI 의료, 신약 AI. AI 신약 개발과 진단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며 고령화까지 겹쳐 장기 성장성이 매우 높습니다. TIGER 글로벌 헬스케어, 코엣 타임포리오 헬스케어, 해외는 IXJ, ARK, GXHE가 대표적입니다. 넷째, AI 클라우드 인프라 전력, 데이터 센터. AI 확산의 병목은 전력과 데이터 센터이며 빅테크가 채굴 기업 인프라까지 임대할 만큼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대표 ETF는 라이스 AI 클라우드 인프라, 코덱스 AI 전력 핵심 설비, 하나로 전력 설비, 해외는 SRVR 클라우입니다. 다섯째, 우주 방산. AI 기반 국방 기술 고도화와 위성 수요 증가로 방산 우주 산업은 구조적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국내는 플러스 K 방산, 코덱스 K 방산 톱10, TIGER 미국 방산 톱10, 해외는 ITA, XAR, UFO가 대표적입니다. 내년 코스피 전망은 4200에서 700, 500으로 엇갈리지만 미국 테크는 여전히 상승이라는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은 AI가 실제 산업으로 확장되는 전환점이며 미국 테크, AI 휴머노이드, 방산 원전 전력 설비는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할 핵심 섹터입니다.